있는데 그날 진짜 많은 은혜를 받고 정말 저에게 많은 터닝 포인트가 돼서 막 집에 그 서울 집에 비밀번호를 막 공오이이 그 날짜로 <laughs> 해놓고 그 정도로 저에게 되게 큰 의미가 있었던 캠프였는데 그때 이제 간증을 하면서 마지막에 결단을 한 게 있어요. 내가 그 얼마 뒤에 이, 이만큼 성장을 하겠고 어떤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이러면서 사람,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포를 하는 게 또 말의 능력이 있잖아요. 근데 일곱 가지 결단을 했는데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. 그리고 그 안에 어, 셀리더를 전적으로 믿-, 신뢰하기, 그리고 모든 걸 오픈하기 이런 것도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지금 변화가 됐고 실제로 그 중에서 마지막 거가 이 모든 것들의 열매 맺는 삶이 저의 그, 그거였어요. 그래서 근데 가족, 이제 저의 가정의 변화를 제가 많이 그려왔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승규는 아예 교회 안 나올 시절이었고 엄마 아빠는 교회에 나오신 지 이 주? 두 번 정도 나오실 때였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아, 한 일 년 뒤 뭐 그때는 가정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가정에서 말씀의 열매가 맺힐 것이다. 근데 지금 실제가 됐습니다. 엄마, 아빠, 승규, 저 모두가 매주 교회 생활하고 있고 셀 생활 모두가 하고 있고 모든 가족 일원이 다 양육받고 있고 정말 꾸-, 뭔가 매주는 아니지만 꾸준히 가정 예배도 하고 있고 정말 그 가정 안에서 늘 감사와 기쁨과 그런 나, <laughs> 나눔이 항상 넘칩니다. 진짜 카톡방 항상 하트와 뭔가 사랑으로 가득 차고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. 승규 어제 간증하는 거 듣고도 제가 많이 감동을 받았는데 이 모든 변화는 정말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일단 그 제가 간증을 이제 그 이후로 처음 하는데 그 사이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 그거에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이번 수련회에 대해서 나눌 텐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아서 진짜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는데 또 간증을 해야 되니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<laughs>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만 이제 얘기를 할 텐데 <laughs> 일단 어, 기본적으로 일단 정말 주님의 임재가 너무 강했어요. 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정말 몸소 체험한 캠프였고, 그러니까 항상 게, 곁에 계시는데 내가 인지를 하느냐 마느냐의 차이인 거예요. 근데 그때 저는 성령의 임재를 느낄 때 몸에 소름이 돋는 걸로 표시가 되, 되는데 이번 캠프 때 찬양하는데 내내 계속 소름이 주기적으로 돋더라고요. 그리고 찬양을 손에 들고 찬양을 하는데 뭔가 묵직함이 계속 느껴지고 눈을 감고 찬양을 하는데 진짜 예수님이 제 앞에서 앉아서 저를 막 다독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고 정말 많은 체험을 했어요. 제가 제 생각은 원하지 않는데 제 영은 원하고 있고, 그래서 계속 막 싸우고, 아, 하기 싫은데 어떡하지? 근데 주님이 계속 하라고 하시고 뭐 그런 것들도 되게 많았고, 또 <laughs> 사소한 건데 제가 기, 기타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기타 새로운 걸 사고 싶다고 이제 기도를 했었어요. 너무 소리가 이제 오래돼서. 근데 그 기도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그 사이에 어떤 기타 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 기타 협찬을 해주겠다고. 그래서 또 대현이 오빠 네, 있어가지고 대현이 오빠한테 기타에 대해서 물어봐서 잘 좋은 걸로 골랐고, 그리고 이제 배, 배가 아파서 손을 얹고 기도하자마자 진짜 언제 아팠냐는 듯이 바로 자연스럽게 낫게 되고, 근데 이런 변화들과 이런 기적들이 더 성장하면 할수록 더 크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. 어, 그래서 세 가지로 이제 나눠서 제가 나누고자 합니다. 일단 이번 수련회를 통해 느낀 점들을 교회 생활의 유익과 관련지어서 나눌 건데요. 일단 첫 번째, 성장의 아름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. 정말 모두가 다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. 그, 진짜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 모두가 하나같이 성장을 다 같이 해요. 그리고 옛날엔 그러지 않았는데 다 같이 막 이렇게 막 으쌰으쌰하고, 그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, 정말 진심으로 억지로 하는 게 없어요. 다 같이 섬기고 있고 다 같이 굳은 일을 다 맡아서 하려고 해요. 그게 그냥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말씀을 믿기 때문에 말씀대로 실천하고 싶어서 하는 것들이에요. 그리고 뭔가 조금 덜 친한 사람이 있으면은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다 같이 막 달려가서 막 인사하고 아는 척하고 소통하려고 노력하고. 근데 이 광경을 이걸 한 명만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다운 광경이에요. 진짜 정말 항-, 항상 느끼지만 청년부 수련회 삼 일 동안 <laughs> 진짜 많이 느꼈고, 아빠가 너무 감동받은 표정을 했어요. 눈을 마주치면 안 되겠어요. 네, 어쨌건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그런 다 같이 성장하는 그 아름다운 광경을 너무 많이 봐서 정말 그거 진짜 이거 겪어봐야 돼요. 진짜 다 모두가 성장해요. 진짜 이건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각자의 매력을 알게 된다. 그러니까 정말 하, 단 한 사람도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. 정말 단 한 사람. 자기는 아, 내가 매력이 없나 할, 라고 생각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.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과 가까워질수록 점점 매력적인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나타나기 때문에. 근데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그걸 너무 많이 느꼈어요. 아, 진짜 매력적이다. 한 사람 한 사람 다. 그걸 너무 느꼈는데, 진짜 모두가 매력적이었는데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몇 사람을 좀 소개를, 아, 소개, 소개, <laughs> 소개를 할 텐데, 일단 저는 민호 오빠에 대해서 가, 이제 이번 수련회 동안 그 전도사님께서 직접 설교를 하시는 것보다 셀리더들한테 좀 맡기셨어요. 그래서 셀리더들이 강의를 다 한 명 한 명씩 하고 이제 사모님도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, 민호 오빠가 강의를 하는데 랩으로도 사람을 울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진짜 그 랩, 막 쇼미더머니 이런 데 보면은 랩으로 막 디스하고 서로 깎아내리고 막 되게 안 좋은 말 욕하잖아요. 근데 그 똑같은 랩이라는 걸 하는데 그 장르가 상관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콘텐츠가 중요한 거예요. 진짜 랩을 듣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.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정말 그 너무 진정성과 그 랩 안에 말씀과 진정성이 담겨있기 때문에 눈물이 날 수밖에 없고, 아, 정말, 아, 누가 랩으로 사람 울리겠어요. 민호 오빠니까 하는 거지. 아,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랩으로도 감동을 줄 수 있다. 이런 게 진짜 매력이죠, 각자의. 그리고 승규, 저희 동생 이제 승규가 작년 간증할 때는 교회를 안 나왔는데 이제는 진짜 정말 뭔가 다시 주되심을 이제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는데 집에서는 말을 안 해요, 잘. 가정 예배를 해도 이제 저희 엄마랑 아빠랑 저랑 셋이 이제 좀 열심히 얘기하고, 승규는 조금 <laughs> 괜찮지, 승규? <laughs> 어쨌건 승규, 승규는 조금 조용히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언제 끝나나 조금 이렇게 핸드폰도 보고 하는데, 그것도 이제 좀 옛날이고 지금 어제 간증을 하는데 너무 놀란 거예요. 진짜 제가 못 보던 모습, 너무 말을 잘해서 제가 하, 너, 너무 너무 놀라서 눈물도 안 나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지 얘가? 원래 이렇게 말을 잘했나? 그러면서 막 하다가 중간에 아, 더 할, 더 할 말이 있었는데 뭐, 막 더 할 말이 있대요. 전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원래 더 할 말 하라고 하면은 아, 좋았어요. 아, 없어요. 이랬는데 어째 갑자기 말을 너무 잘하고 막, 근데 그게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정성. 막 진짜 말씀으로 은혜 받고 진짜 성장하고 싶은 갈망이 있는 거예요. 얘한테 원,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. 하, 이거 진짜 변화다. 엄청 놀라운 변화다. 그리고 저한테 갑자기 막 사랑 고백을 하는 거예요. 아, 제가 평소에는 누나한테 표현을 안 했는데 사실 저, 저도 누나 많이 좋아한다. 이런 얘기 하는데 하, 감사하더라고요, 정말. 그리고 또 이 자리, 이 자리에 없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. 지안이라고, 권지안이라고. 이제 현아를 통해서 새로 온 친구인데 정말 독특한 캐릭터예요. 근데 그런 캐릭터도 그러니까 정말 정말 이게 드러나요. 각자의 매력이. 근데 말씀을 흡수하는 것도 진짜 남달라요. 막 진짜 제가 막 챙겨주잖아요. 같이, 같은 조였는데 막 갑자기 어디 갔나 하고 막 보면은 갑자기 막 전도사님이랑 막 수다 떨고 있어요. <laughs> 거의 막 베프, 베프처럼. 어, 진짜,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처음 오자마자 <laughs> 와, 진짜 얘는 대단한 애다. 진짜. 전 지한이 보면서 많이 놀랐습니다. 진짜. 근데 그게 교회 안에 들어올수록 더 그게 드러, 아름다운 빛이 드러날 것이고, 전도사님과의 관계가, 관계에 한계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도 분명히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이번, 어, 이번 교회 생활에 뭔가 푹 젖어들수록 나만의 매력이 드러난다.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조직이나 단체 생활에 좀 젖어들수록 개인의 색깔보다는 좀 단체의 색깔에 좀 이렇게 맞춰지는 경우가 좀 있는데, 교회 생활에서는 더 들어오고 더 하나님을 알게 될수록 더 나만의 빛이 드러나고 더 나만의 아름다움이 드러난다. 정말 이걸 확실하게 깨달았어요. 정말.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어, 진정한 자유함을 경험했습니다. 정말 진정으로 자유해요. 그냥 막 그런 게 있어요. 세상에서는 음, 노, 노예가 주인을 섬기면은 어, 많이 구속을 받게 되죠. 구속을 받게 되고 종이 되면 구속을 받는데, 말씀 안에서는 주를 내 주인으로 시인을 하고 그 안에서 성장을 하면 구속이 아니라 자유함을 얻게 돼요. 처음에 예수님을 이제 처음 믿고 잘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거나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좀 구속을 받는다고 느껴요. 아, 술 마실 때 술도 못 마시고 피씨방 가고 싶은데 피씨방도 못 가죠. <laughs> 근데 지금 많이 변화됐어요, 진짜. 그리고 막 뭐 하고 싶은데 못해. 근데 그거는 지나가요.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자유함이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게 됩니다. 그리고 옛날에 박규태 목사님께서 벽돌 쌓기 비유를 하셨는데, 제가 여기 있으면은 저 위에 저를 이끌어주고 항상 말씀과 가깝게 도와주시는 리더님들, 저의 리더님들, 뭐 하나님, 성령님 다 위에 계시고, 항상 저와 동역하는, 제 옆에서 함께 항상 함께하는 동역자들, 친구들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저랑 비슷비슷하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더 알려줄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나눌 수 있는 그런 섬김이 있는 사람들이 있고, 그런 정말 탄탄한 구조, 정말 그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삶이 안정되는지 그거는 제가 겪어봐야 돼요. 정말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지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도 있어요. 그 사람들과 함께 할 때. 그러니까 가끔 그런 사람이 있죠. 교회생, 하나님 믿고 예수님도 믿는데 교회 생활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거는 하나님과 일대일 교제는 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과 만나지 않는 거예요. 그 사람들과 함께 할 때 내 삶이 더욱더 안정되고 든든하고 튼튼하고 더 자유롭습니다. 진짜 자유로운 게 정말 커요. 네. 제가 진짜 딱 감동이 든 말씀이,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, 이란 말씀인데요. 정말 제자가 되면 자유롭습니다. 정말. 네.
겪어봐야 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이번 어, 수련회를 통해서 정말 이런 많은 것들을 느꼈고 이것들은 다 우리가 함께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교회 생활 함께 하기 때문에 이런 유익들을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거다. 너무 많이 느꼈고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저를 사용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말 많이 느꼈는데 어제 좀 간증을 많이 못해서 제가 안, 했, 안 했는데 좀 사모님과 어제 일 대일 하면서 거의 막 한, 한 시간, 두 시간 동안 계속 막 엄청 제가 열변을 토했어요. 너무 좋았다고 막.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겹, 값진 기회를 주신 전도사님과 사모님께도 정말 감사드리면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.